이직을 고민하는가? 하지만 아직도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다면 기억하라. 성장은 변화를 통해 이루어진다. 그리고 이직은 당신의 커리어를 성장시키는 강력한 수단이다. 첫 번째, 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다. 지금 있는 자리에서 아무리 노력해도 한계가 존재한다. 새로운 환경에서는 더 큰 역할을 맡을 수 있고 더 높은 연봉을 받을 기회가 생긴다. 두 번째, 새로운 경험이 쌓인다. 하나의 회사, 하나의 직무만 경험하면 시야가 좁아진다. 새로운 조직, 새로운 문화 속에서 더 넓은 시각과 다양한 역량을 키울 수 있다. 세 번째, 당신의 가치를 높일 수 있다. 한 곳에 오래 머물수록 당신의 가치는 정체된다. 다양한 경험과 성과를 쌓은 사람만이 더 높은 연봉과 더 나은 기회를 얻는다. 하지만 명심하라. 이직은 단순한 탈출이 아니라 전략적인 선택이어야 한다. 현재의 직무에서 배울 것을 배우고 자신을 성장시킨 뒤 떠나라. 이직을 고민하는가? 그럼 준비부터 시작하라. 변화를 두려워하는 순간 성장은 멈춘다.